뉴욕 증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상호관세 발표에 힘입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다. 특히 미국 제조업이 관세 정책의 혜택을 받을 것이란 전망 속에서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 등의 기술주가 동반 상승하며 시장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다. 반면 일론 머스크의 구설수로 인해 테슬라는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가상자산 시장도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가 반등세를 보이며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다. 뉴욕 증시는 지난주 불안한 흐름을 보였으나 이번 주 들어 투자 심리가 개선되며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강세로 출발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 정책이 미국 산업 보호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다. 실제로 철강 알루미늄 관련 기업인 유에스 스틸, 클리블랜드, 클리프, 뉴코 등의 주가가 상승하며 시장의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글로벌 기업인 맥도날드와 하얏트 역시 실적 발표와 인수합병 소식으로 주목받으며 시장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한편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인공지능 서버 수요 증가 기대감 속에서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했으며 최근 오 거래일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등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대한 투자 열기가 이어지고 있다. 밈주식으로 알려진 게임스톱도 씨이오 라이언 코엔과 마이클 세일러의 만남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목받고 있다. 테슬라를 제외한 매그니피센트 세븐 종목들은 대부분 상승하며 기술주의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엔비디아는 중국의 딥시크 영향에서 벗어나며 반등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메타 역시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유럽 증시 또한 트럼프의 관세 발표 이후 우려를 털어내고 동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국제유가 역시 강세를 보이며 위험 자산 선호 심리가 되살아나는 모습이다. 외환 시장에서는 달러 대비 원 환율이 소폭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으며 달러 인덱스는 백팔 선을 중심으로 움직였다. 향후 뉴욕 증시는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발표와 미국 소비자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일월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며 근원 씨피아이는 삼 점 일 퍼센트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이러한 경제 지표들이 연준의 금리 정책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 만큼 투자자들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비트코인은 최근 조정 국면을 거치며 직전 최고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만 트럼프의 정책 방향에 따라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다. 특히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가상자산 전담 실무그룹을 출범하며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어 향후 가상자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흐름을 고려할 때 현재 시장에서는 철강 알루미늄 관련 기업과 에이아이 기술주, 그리고 정책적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가상자산이 유망 투자처로 떠오를 수 있다. 다만 변동성이 높은 만큼 투자자들은 경제 지표와 정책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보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